오는 거예요. 갑자기 다음 날에 막 왜 연락이 없어? 내가 싫어? <laughs> 이런 식으로 오는 거예요.
안녕하세요, 나초입니다. 저는 한국에 온 지 2년 됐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일본에서 온 노조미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한국에 와서 딱 1년 됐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일본에서 온 아린입니다. 한국에 온 지 1년 됐습니다.
그 일본에선 트위터 엄청 유행하잖아요. 트위터에서는 항상 제가 눈에 띄는 게 한국 남자는 약간 착하다, 젠틀맨, 여자를 먼저 먼저 그렇게 해주는 문화가 있다, 막 연락을 자주 해준다, 애정 표현을 잘 해준다, 그런 게 있다고 이미지 있었어요.
한국 남자 이미지는 너무 다정하고 기념일 때마다 꽃다발을 들고 오고 뭐다 주었다 이렇게 되게 뭔가 젠틀맨 같은 이미지였어요. 예를 들자면은 남자친구가 아니라 그냥 남사친들 평상시에 문 열어주고 막 <laughs> 그런 다정한, 너무 다정하니까 다가가기 조금 어려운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아요.
드라마? 다 드라마에서 나오는 남자 이미지가 좀 강했던 것 같아요. 남자 남자 하고 있고 뭔가 리드해주고 딱 그러는 느낌을 받았었어요. 한국 남자에 대한 이미지는.
역시 한국 남자랑 사귀다 보면은 뭔가 선물을 많이 해주고 애정을 많이 표현을 해줘요. 제 생일도 아니고 그냥 기념일도 아닌데 갑자기 목걸이를 이렇게 눈 감아라 이렇게 해줘가지고 목걸이를 달아주셨어요. 또 한 번은 커플링 같은 것도 그냥 완전 비싼 건 아니었는데 어떤 커플링을 서로서로 그냥 돈 내고 맞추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남자친구가 그냥 선물로 해줘가지고.
한국 남자 장점은 역시 여자를 진짜 먼저 먼저 그렇게 생각해주는 게 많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남녀 사이 거리가 가까운 것 같아요. 한국에서는 남자분들이 적극적인 사람이 좀 많은 것 같아서 그건 좀 좋은 것 같고요. 제 대학교 남사친들도 먼저 먼저 이렇게 인사를 해주더라고요. 그렇지 않는 친구도 물론 있고 한국에 와서 남사친 사귀기가 좀 쉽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그거는 좋았던 것 같아요.
와보니까 차이는 확실히 있었어요. 그러니까 장점으로 얘기를 하면은 다 그런 드라마 같은 뭔가 이끌어주는 느낌이고 다 자기 생각이 다 말해주고 고백도 다 남자가 해주고 그런 느낌은 다 와, 내가 봤었던 드라마다 이런 느낌이었는데,
단점은 연락에 집착하지 마세요, 제발. 그 일본 사람들은 연락을 안 한다고 해도 그게 싫다는 그게 아니에요. 일본 여자한테 연락이 안 와도 좀 기다려주세요. 기다리다가 일본 여자한테 연락이 옵니다. <laughs> 사귀지도 않았는데 제가 그 친구한테는 이틀 안 하거나 3일 안 하거나 그런 게 그냥 평범하거든요. 저한테는 보통이거든요. 근데 그렇게 하면 막 오는 거예요. 갑자기 다음 날에 막 왜 연락이 없어? 내가 싫어? <laughs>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건 좀 깜짝 놀랐고요.
뭔가 예를 들어서 싸웠을 때 그냥 미안해 하면은 자기도 미안해 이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화해하고 그럴 텐데 그래 이런 느낌 <laughs> 뭐 이런 느낌. 조금 옛날 얘기를 꺼내서 너 그때도 그랬잖아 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. 뭐 친구들 얘기도 많이 들어보고 그렇게 했을 때
한국 남자는 약간 다가가기 어려운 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뭔가 장난도 치기 어렵고 뭔가 벽이 있고 이야기하는 것도 뭔가 주제가 조금 이거는 남자들이랑 얘기하기 조금 그렇다라는 얘기도 한국 남자들이랑은 못하는 것 같고, 일본 남자들은 그런 벽이 없어가지고 그냥 장난도 많이 치고 뭔가 하기 부끄러운 얘기도 그냥 서로 벽이 없이 하는 것 같고, 한국 남자랑 그런 걸 잘 문화 차이라고 할까? 그런 걸 잘 못하는 것 같아요.
역시 먼저 먼저 문을 열려주거나 그런 거는 진짜 습관이 되더라고요. 좋았습니다. 그게 좋았습니다.
제가 한국 남자랑 사귀었을 때 한 번 싸운 적이 있는데 남자친구 집에서 저희 집까지 1시간 거리였어요. 근데 제가 아침 9시인가? 등교를 해야 되는데 남자친구가 아침 6시에 집에 나와가지고 7시부터 저희 집 앞에서 기다렸대요. 근데 저는 늦잠을 자가지고 한 9시 20분쯤에 일어났는데 그때까지 남자친구가 한 12월이었으니까 엄청 추웠어요, 날씨가. 근데 2시간 반 정도 거기서 기다렸다는 걸 들어서 그 집 주인님한테 그래서 바로 나와가지고 나왔더니 남자친구가 갑자기 안아줬어요. <laughs> 미안하다고. 그때 너무 심쿵했던 것 같아요.
이상했던 남자요? 제가 만나본 적도 없고 연락을 계속 했던 사람이었긴 했는데 그 사람이 연락에 집착하는 건 진짜 그건 기본이고 전화에 엄청 집착을 하더라고요. 전화를 하자고 계속하고 심지어 막 자기 위치를 아는 어플을 깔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건 좀 진짜 깜짝 놀랐고 와 진짜 이건 있으면 안 된다, <laughs> 에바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어요.
뭔가 사귀지도 않은 상태에서 너 이거 하면 안 된다, 저거 하면 안 된다, 예를 들어서 짧은 옷을 입으면 안 된다 라든지 그런 제한을 주는 남자. 그리고 친구 얘기인데 그 친구가 어떤 괜찮은 사람이랑 만났는데 그냥 사귀지도 않은 상태에서 결혼 얘기를 갑자기 하거나 그런 거는 전 너무 이상한 것 같아요. 생각지도 못해요. <laughs> 일본에서는 뭐 하는 사람도 있겠죠. 당연히 하는 사람도 있는데 아직 만나지도 않은 상태에서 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. 뭐 사귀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조금 남자가 아, 너무 짧은 것 같아, 치마 너무 짧은 것 같아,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, 이런 거는 있을 수도 있는데 또 결혼 얘기도 전에 하는 사람도 들어본 적이 없고 기본적으로 결혼 얘기는 만나서 1, 2년 정도 된 사람들이 일본에서 많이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일본에서는 솔직히 상상도 못해요.
안 가요, 안 가요. <laughs>
네, 오늘은 한국 남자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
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안녕.